우리는 이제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를 정적분 이용하면 구할 수 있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어떤 함수였냐면은 X축 위에 떠 있는 함수, 그러니까 함수값이 모두 영 이상인 경우만 살펴보았었어요. 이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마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복습해 보겠습니다. 지금 함수값이 모두 영 이상인 경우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는 정적분 이용하면 구할 수가 있다. 그런데 어, 함수값이 모두 영 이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절대값으로 표현해도 그 값은 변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 하필 절대값으로 나타내 보는 건지는 다음의 경우들을 살펴보면 아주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함수값이 모두 영 이하인 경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값이 모두 영 이하인 경우에 곡선과 X, X축 사이의 넓이를 구할 때에는 X축 대칭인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위에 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도 되는 거잖아요. X축 대칭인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함수값이 모두 영 이상인 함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배웠던 방법을 그대로 적용하면은 정적분 이용해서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다시 함수 에프엑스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은 절대값 이용해서 표현이 가능합니다. 아까 함수값이 모두 영 이상일 때에도 절대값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되었고요. 이번에는 함수값이 모두 영 이하인 경우인데 이 경우에도 절대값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되는구나. 마지막으로 음수인 부분, 양수인 부분 섞여 있을 때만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A에서 B까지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중간에 C까지는 음수였다가 C부터는 양수인 경우, 섞여 있는 경우입니다. 구간 나누어서 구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A에서 C까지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적분하고 C에서 B까지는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될 텐데 두 함수 모두 마이너스 에프엑스, 에프엑스 모두 절대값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주어진 함수가 절대값 에프엑스로 같고요. 윗끝, 아래끝이 같으니까 구간을 연결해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A부터 B까지 절대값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되는구나. 함수값이 모두 영 이상일 때에도 절대값 에프엑스를, 함수값이 모두 영 이하일 때에도 절대값 에프엑스를, 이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섞여 있는 경우를 살펴보았는데 섞여 있는 경우에도 A부터 B까지 절대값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된다는 사실을, 결론을 아주 쉽게 얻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는 절대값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된다. 교과서 백삼십오 페이지의 예제 삼 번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으로 도형 관찰해 보겠습니다. Y축, X축, 원점, 어, X절편이 마이너스 삼과 영이니까요. 마이너스 삼, 직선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색칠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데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는 무조건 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냥 함수 아니고 절대값 함수. 구간 나누어서 계산해 보셔야 되겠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를 적분해 보시면 되겠고요. 영부터 일까지는 양수니까 원래 함수 그대로 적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